자, 오늘의 꽈빠뿡땅 강의는 얼음찜질입니다. 얼음찜질. 만고의 진리죠. 2만 년 전이나 지금이나 얼음찜질은 뭐 최고의 치료법, 예방법. 하하하. 얼음찜질의 필요성, 원리, 방법 제가 간단히 글로서 써놨습니다만, 일단 달리는 사람들은 냉동실에 막걸리병 한 5개쯤 항상 얼려놔야 됩니다. 그래서 그거를 무릎까지 닿는 양동이에 집어넣고 물을 넣어요. 풍덩 집어넣습니다. 처음에는 애려요. 다시 꺼냅니다. 또 다시 집어넣어요. 또 애려요. 꺼냅니다. 한 10초 후에 다시 집어넣습니다. 세 번째부터는 견딜만 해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쪼물딱 쪼물딱 해주면은 얼음찜질은 만사 오케이입니다. 자, 우리가 특히 50 넘어서는 이 근육을 이루는 근섬유 조직이 탄력성이 떨어져요. 마치 여성의 질 압력으로 비유를 하자면, 우리가 20대, 30대, 40대까지 한마디로 남성의 성기를 꽉꽉 물어줬던 그 여성의 질이 50 넘으면서 약간 물어주는 능력이 좀 떨어져요. 그걸 질압이라고 하는데, 질압력. 이제 생리를 안 하면서 이제 에스트로겐이라든 그런 게 없으면서 이제 벌어지는 현상이기도 한데, 또 근육 자체의 탄력성도 잃어갑니다. 자, 제가 이제 비유를 여성의 질에 비유를 했는데, 비단 여성만이 아니라 남성도 똑같죠. 뭐 방법 없습니다. 닦고 조이고 기름치고. 자, 꽈빠뿡땅 힘입니다.